Money game, say my name, say my name. And no one make the run, baby, I know the way running down, say my name. 소녀는 나를 알기에 더더욱 슬퍼지네. Don't you remember you told me you love me, baby? We say at first I hold you tight and kiss away
형 카메라 좀 들이지 마요. 사 년 차면서
몰랐어 몰랐어. Beside you. So many years have passed us by. I cherish the moment by your side. A love like ours will only.
형들 노래 진짜 못한다 그지? 언제 들래?
I wanna tell you. 그대 내 품에 안겨.
왜 왜?
불 확 들어왔어.
이게 음악 음악.
사랑의 꿈, 오 baby. 한 걸음 물러서서 아무 말도 안 해. 완벽한 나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인걸. 그댈 위해 저 반짝이는 수많은 그 별들보다 더 위로.
네, 이런 노래입니다. 네.
올라 왜 이제서야 왜 이제서야.
네.
시작.
둘, 셋, 넷.
죽을 때까지 난 너를 위해 노래할게. 끝나지 않을 멜로디.
먼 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 시간은 그만 놓아주라는데 왜 닮은 목소리마저 가슴에 붙고도
I believe in you. 그댈 바라보는 이 시선 가득 내가 갖고 있는 그댈 향한 마음 모두 담아보내리. 너무 쉽게 들키고 싶지 않은 내 맘 알고 있나요? 그대 나를 훌쩍 떠나버릴 것만 같은 두려움까지.
두근거리죠. 하지만 그대가 아닌 그 사람 때문이라는 게 너무나 아파죠. 요즘 그대가 날 바라봐줄 때마다 난 그 사람이 떠올라요. 정말 미안해요. 나 그대를 만난 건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행운이 맞는데 난 바본가 봐요. 어쩔 수가 없네요. 계속 그 사람이 떠올라요.
시, 시, 시작.
뭐야 뭐야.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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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To be knowing whatever I am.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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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I do I do I I do I do.
높구나 이게. 야, 어성포 어성포 마마 창수다 들어와.
어성포 마마? Yes. 나 한 적 없어.
그 뭐 어성포 마마 뭐지? 사비.
마마.
아, 맘마 맘마 맘마. 시, 시, 시.
Mama, Mama, you know I love you. Mm, you know I love you, Mama. Mama, you're the queen of my heart. Your love is my tears from the start.
뭡니까?
Mama, just want you to know.
君へのセレナで二度目 confess.
사르르.
따라두라따 사르르 따라두라따따따.
Rescue를.